서해 선물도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왔어요.
나크나크낙 naknak.
현대 채비, 다운샷 채비. 다운샷 채비는 웜은 빨간 펄만 있으시면 돼요.
쇼핑 좋아가지고 가는 거 봐봐. <laughs> 쇼핑하려고. 집이구나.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쇼핑하자.
대장거 짐은
이게 뭔데? 오징어?
이게 빨간 오징어래.
아, 그럼 이걸 웜 대신 다는 거야?
이거 하나 계산이요? 그렇지.
아, 저걸 웜 대신 다는 거야?
흑미끼로 다는 거.
빨간 거 있는데.
채비는 뭐 사야 돼?
훅? 이거 맞. 이건 스트레이트 훅이네.
튀어와서 중앙 슬로프 있을 거예요.
음.
그거 뭐 구하기 힘들다는 거.
나 비싼 거 나도.
유튜브를 많이 잡으면 안 되지.
<laughs> 다 좀 가까이 배에 가면 정신 없을 것 같아서 다 좀 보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세요.
이렇게 쭉 들어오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러지 말고. 오늘 좀 이렇게 좀 원으로 이렇게 우리 여기서 인사 한번 하고 배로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쓸게요.
1년 만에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이게 지금 저희가 작년에는 기부동출만 하다가 전체 그냥 동출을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조금 해보려고.
그리고 박영국님께서 오늘 아침 식사 안 하시고 가지고 이렇게 김밥을 다 준비하셨거든요.
안 하셨다고.
이거 하나씩 좀 감사합니다.
요거랑 같이 나눠주면 안 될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거 하고 간식. 그리고 또 있어?
여기 또.
아, 우리 또 새색시 새 신랑님이 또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 세상에. 이것도 나눠드립시다. 좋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운샷으로 하면 되는 거야, 지금은? 뭘로 해야 되는 거야? 훅은 뭐가 좋나요? 아니,
훅? 스트레이트.
아, 스트레이트.
훅을 쓰면은 애들이 올라오다 툭 치면 빠질 수도 있어요.
네. 아, 와이드를 쓰면?
네, 와이드.
아, 오케이, 오케이. 스트레이트로 하겠습니다.
1점 됐어요.
1호 5점대 써도 되고 3점대 써도 되고.
7점대는.
7점대는 우리.
나 웜 끼우는 거 좀 가르쳐줘요. 다리다리 산손다리님.
그런 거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스트레이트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쫙 끼워서 여기 휘어질 때쯤에 등으로 빼는 거.
응. 응.
직선으로.
끼워봐.
모르겠어. 끼워줘봐요. <laughs>
오늘 나한테 잔소리 무지하게 듣게 생겼다.
그렇게 해서
등으로 해서.
쭉 밀어서 들어서
응. 아.
폈을 때
응.
넣어야 돼?
여기잖아요.
응.
여기를 잡고 여기서
아, 어이씨, 어렵네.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등으로 나오게.
그럼 바늘이 나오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가 채비의 끝이다. 바닥을 찍었을 때 딱 찍잖아요. 그러면 보통 핸들 잠그고 이렇게 낚시를 하신단 말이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줄이 내려가서 바닥을 찍었다. 바로 당겨야 돼요. 그래서 삑 했고 내 채비가 내려가는 동안에 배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러면서 조류의 영향 받고 이렇게 늘어져서 흘러가겠죠. 근데 여기서 바닥 찍었다고 그냥 툭 친다? 남들보다 채비가 늦게 포인트에 들어가는 겁니다. 바닥이 돌바닥을 갑니다. 문어 많이 다녀보셨을 텐데 여기서 빵 때렸어요. 찍었어요. 근데 배는 저기 있단 말이죠. 이미 흘러가서 걸리겠죠. 그래서 항상 줄을 바닥에, 채비가 바닥을 찍으면 바로 그냥 한번 드세요. 한번 더 들고 살짝 내려놓습니다. 다운샷이에요. 다운샷. 자, 그리고 로드 각도를 맞추세요. 줄이 바깥으로 뻗칠 때 이외에는 수평이거나 수평보다 약간 밑으로 이렇게 로드 각도를 맞추시고, 자, 이제부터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따라라라라 이렇게 긁고 긁고 가잖아요. 이렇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밑걸림 피할 수 있는 잘 피하는 분들은 그렇게 가셔도 되고, 자, 찍었죠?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다 한 번씩 이렇게 또 거치니까 울퉁불퉁하니까 퉁퉁 치는 거면 항상 물고기 입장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얘가 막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하면 몸이 따다다다 건강하게 움직일 거란 말이죠. 그런 애들보다 비리비리하게 생기면 나도 때리겠다. 뭔 말인지 아시죠? 약해 보여요. 그냥. 그러니까 조류만 타고 나풀거릴 수 있게끔 스스로가 그거 이미지 컨트롤 해야 됩니다. 따라따라 긁고 가셔도 되지만 찍고 살짝 당겨서 스치듯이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5일 토요일이고요. <laughs> 저는 서해까지 <laughs> 왔습니다. 서해 발키리 호를 타고 오늘은 처음으로 우럭 광어, 네, 광어 낚시를 하러 왔고요. 광어 다운샷을 하러 왔습니다. 처음 하는 낚시여가지고 제가 좀 시작부터 좀 많이 헤맸는데 <laughs> 한번 정신 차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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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살살 끌어줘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위로 올라올 때 입질이 들어오니까, 입질이 들어온다 그러면 툭툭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툭 쳐요. 끊어요.
아, 딱 이렇게 짧게?
네, 낚싯대가 빳빳하기 때문에 그냥 툭 낀다고.
에. 아.
조금 부드러운 데는 좀 챔질 좀 세게 해주고, 그냥 경길 때들은 툭 치면 끝나요.
에. 아, 오, 감사합니다. 발키리 선장님이셨습니다. <laughs> 아, 오, 오, 좋아. 이게 또 이렇게 하라고? 오케이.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봐봐.
오케이.
맞아요?
있잖아요. 있는 것 같은데?
맞네. 그거 안 해?
투둑 안 하는데? 아니야, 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이 로드는 <clears throat> 선장님이 <clears throat> 대여해 주셨고요. JSCXT652 JSC, 그 다음에 다운샷 채비도 하고 있습니다. 40호 봉돌 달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스트레이트 훅으로 해서 웜 달고, 빨간 색깔 웜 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요, 오늘. 요즘 기상청이 주말에 일을 참 잘해요. 제가 열심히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서해 왔다고 서해 선물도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왔어요.
히트! 빨펄, 빨펄.
빨벌. 어? 없어졌나? 왜 없어진 느낌이야? 빠졌나? 빠졌어. <laughs>
챔질이 조금 약했어요.
좀 약했어요? 꼬랑지 잘렸어. 바꿔야 돼? 바꾸래요. <laughs> 꼬리 잘렸어.
꼬리 잘렸어요?
네.
그건 대광어야.
아. <laughs>
우럭은 꼬리를 자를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온다, 온다. 광어 온다. 와, 왔어요. 귀여운 애 왔어요. 짜잔. 좋겠다. 나도 이런 거 잡고 싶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잡은 줄 알고 사람들 들어오겠지? 내가 잡았어요. <laughs> 축하드려요. 뭔데? 나도 줘봐.
걸리신 분.
뭔데? 뭘로 잡았는데?
그거 아까 내가 줬던 거야.
나 하나 써도 돼요? 나 이거 가져갈래. <laughs> 이걸로 잡았대. 이걸로 잡았대. 이걸로. 여보, 사이즈 봐봐. 우와, 대박이다. 잘 나온다. 나이스.
할 때가 아니야.
편하게 잡으세요.
나도 잡고 싶어. 왔지다! 히트! 이거구나, 입질이. 만생이 화이팅! <laughs> 우럭 같은데요? 광어는 아닌 것 같아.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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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꽝 아니다. 나 이제 잡았다. 나 뭔지 알겠다. <laughs> 선장님, 잡았다! 잡았다! 귀여워. 잘했잖아. 사이 좋아. 이거 어떻게 떼, 근데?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잡았다. 잡았는데 이걸 어떻게 떼야 되는 거야? 잡았어. 잡았어. 잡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잡았다. 나 이제 알 것 같아. 빨리 잡으래.
여기 어때요? 바닥 찍으시고 퉁퉁퉁 가다가 살짝 한 번씩.
이거구나. 이거였어. 아, 이 입질이랑 바닥이랑 완전 다르구나. 아. 송생이랑도 완전히 다르네요, 느낌이. 저의 신고식을 제대로 했습니다. 그래도 뭐, 그래요. 즐겁게 했으면 됐죠? 그럼 됩니다. 저는 서해를 이제 왔고요. 내일도 서해에 있을 거고요. 다음 달에도 서해에 있을 거니까 열심히 더 공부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오늘하고 또 다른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요. 못 잡으면 어떻습니까? 즐겁게 하면 되죠.